귤라 사녹 민들레씨 미션 갑시다. 장비는 보급에서만 의료는 파밍 가능. 조끼 헤드 깨지면 적한테서만 파밍 가능? 콜? 킬당 천귤 치킨시 만귤 세코.
킬당 청귤 치킨시 만귤 세코 민들레씨 파밍 가능이 혹시 투척물도 파밍이 가능한가요? 그러니까 민들레씨 메타를 하고 그걸로만 사용을 하는데 이제 투척물이나 의료는 파밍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맞아요.
아, 맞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깔끔하네. 갑시다 여러분. 민들레씨 메타 아, 나쁘지 않아. 가자. 잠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한 후 댓글에 이메일을 써주시면 하루에 문화상품권이 한 개. 미쳤다리. 나 여러분들 진짜 내가 좀 골 때리는 짓을 한 게 있는데 그 에이에스엠알 보면은 샐러리 먹방 같은 거 있잖아. 근데 그 남자분이 먹는 게 있거든? 진짜 맛있게 먹는 거? 샐러리를 진짜 이러면서 먹는 게 있어. 근데 그 영상을 보고 샐러리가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비행기 오죠? 그래서 샐러리를 사서 피씨방에서 먹었다? 오, 근데 여러분 먹지 마세요. 그런 짓은 하면 안 돼. 그냥 풀 먹는 기분이었어. 막 피씨방에서 먹었어. 아, 뭐야, 떨구은 거 같은데? 어? 이것은 야, 내려가. 이거 내려가서 여러분 밑에 파밍해야 돼. 야, 연막 뭐야? 야, 연막 뭐야? 누가 싸우고 있는데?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하하, 오지마. 아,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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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홀랄랄랄라, 도망가. <laughs> 됐어. 완벽한 도망침이었어. 이게 무슨 일이야? 잠깐만. 아, 이거를 헤드샷 맞네. 기장님이 조금 안 오시는데? 아, 저쪽으로 오시네. 와, 이거 왔는데 여기 떨어지겠는데? 아, 그렇지. 뭐야? 아, 기장님 뭐야? 오늘 기장님 뭐야? 야, 누가 기장님한테 사탕 줬어. 야, 애따.
아, 이거를 또 죽나요? 아, 이거를. 어, 나이스. 이번에 총은 내가 봤을 때는 이번 판은 엠케이 십사 나와서 레전드 씁니다. 응. 호로리! 봤어 여러분들? 제가 뭐랬습니까? 엠케이 십사 나온다고 했죠? 이제 시작이야. 마코 한 번 더요? 아, 이거 될라나? 이번 판에 먹었어야 되는데. 아, 진짜 너무 아깝다. 가보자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가보자. 마코 여러분들 기회 주셨으니까 마코 한번 해보고 그 다음 안 되면은 그냥 가는 걸로. 아니, 안 보여. 와, 아이언 사이트 진짜 이거 진짜 별로구나. 아니, 보이질 않는데? 친구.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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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사람 있어요. 사십 방향 뒤에. 어허, 이걸 보셨네? 이거를 내 등으로 그냥 내미신다고? 아이, 어떡하지? 그냥 미친듯이 뛰어가. 달리기 빠르니까. 빠른 달리기로 승부해. 이거 붙어서 여러분들 저 친구 잡아야 파밍을 할 수 있겠는데. 간 것 같다고? 돌아서 안전하게 가자 여러분들. 크게 돌아서 아직도 저기 있나 한번 볼게. 오, 아직 거기 있었네. 기다리고 있었네. 기다리고 있었는데 뒤에 친구한테 죽었어. 벡터한테. 그리고 저 벡터는 나의 존재를 모를 거 아니야. 아, 알 수가 없지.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보긴 봤어? 저로 넘어간 것 같은데? 어, 이거를? Yes, 좋았어. 됐어. 세상에. 아, 그렇지. 너일 줄 알았어.
자리가 심히 안 좋은데? 여덟 명. 아, 이쪽 라인이 너무 무섭다. 자, 집안에 사운드 들렸거든요? 하나, 둘, 셋. 나머지는 집 쪽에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이 자리 먹고. 이 집 쪽 나오는 걸 클리어를 하고 위에 자리를 먹어야 되거든요? 되게 힘드네. 네 명. 그렇지. 저 친구도 잘 잡아야 된다, 반동. 라스트가 이렇게 되네. 와! 이거 연막탄 까고 그냥 여기 벽, 벽 뒤로 붙어야 돼. 최대한 길리 활용해보자. 이거 윗각에서 나 안 보이길 빌어야 되는데? 다 집에 있는 거야? 아니면은, 야, 이건 둘 다 집에 있는 건데? 둘 다 집이지. 여기랑 여기 같은데? 자리 나이스. 수류탄 하나. 이 친구가 나와야 돼. 그럼 결국에 뭐다? 이 친구가 무조건 잡을 거야. 그리고 얘는 자기장이 애매해가지고 여기 붙어야 되거든? 그때 수류탄으로 잡자. 여기 있는 친구 수류탄으로 잡을 수 있는데 먼저 잡으면 큰일 나. 여기 있을 수도 있겠다. 어, 그럴 수도 있겠는데?
이게 안 죽었어. 실화야? 아, 피가 달았네. 수류탄 없어라 제발. 후! 아, 영귤님 만교루원 nice nice. 후후! 아니 이걸 성공하네 여러분들. 민들레씨 메타 뭐야?
유아. 나이스 개꿀.
아, 오일보이님 만 칠천 교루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Nice.
There's a stairway down for the both of us, but let's not go there. You got me thinking, whoa, I don't know how we got here. Oh my, I think we better run. We ought to leave this.